오늘 정말 저희 병원, 아니 저희 병원만이 아니고 그냥 전 세계에 있는 여드름 흉터 장비 중 제일 고가 그리고 제일 최신인 울트라 클리어로 해드릴 거예요.
아,
운 좋으신 거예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 네.
<laughs> 자, 이런 좋은 박피성 레이저는 조건이 있어요. 우선 첫 번째로는 빔이 굉장히 강력해야 돼요. 울트라 클리어는 삼 밀리미터까지 뚫고 들어갈 수 있고 이게 정말 굉장히 강력한 거거든요. 그러면서 또 안전해야 돼요. 울트라 클리어는 이구일공 파장대를 이용해서 거의 열, 열 손상이 없어요. 그래서 우리 cold ablation이라고까지 불리거든요. 그러니까 열 손상을 최대한 줄여서 이제 강력하게 박피해도 좀 민감해질 가능성이 줄고 부작용이 오히려 적어진 장비예요. 근데 우리 같은 사람 안에서도 여드름 흉터의 깊이, 크기, 유형들이 다 다르잖아요. 이런 거를 다 각각 좀 다르게 들어가 줘야 된다는 거예요. 이제 그런 게 울트라 클리어라는 거예요. 뭐 빔의 깊이, 뭐 밀도, 뭐 사이즈, 열 손상 이런 것들을 다 세밀하게 각각 조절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시술자에 따른 차이가 클 수밖에 없는 게 좀 장점이면서 사실 단점이죠.